어려운 농민들에게 힘을 드립니다. 나는 그동안 생강을 시리즈로 올렸다. 생강효소, 생강청, 생강식초, 생강편강, 생강소주 등을 시리즈로 엮어서 올렸다. 이번에 올리는 영상 생강효능 및 효과편에 이어서 생강차, 생강가루 영상을 올리면 생강 시리즈는 종료가 된다. 생강을 열심히 키웠는데 팔리지 않아 고민을 하고 계시는 농민들을 위해 생강 시리즈를 올리게 되었다. 앞으로 생강이 잘 팔렸으면 좋겠다. 보약 중에 보약, 생강의 놀라운 효능 15가지를 알아본다. 생강은 슈퍼푸드이며 의학 효과가 검증된 향신료이다. 우리의 선조들은 약방에서 생강은 빠지지 않고 치료제로 보약으로 처방이 되었다. 현대의학에서도 생강의 뛰어나고 신비한 효능이 하나씩 밝혀져 약으로 만들어지고 있다. 과연 생강에는 어떠한 놀라운 효능과 효과가 있을까? 지금부터 알아보겠다. 각종 매체에 알려지고 검색되는 생강의 다양한 효능이다. 알아두면 좋을 것 같다. 생강의 효능 효과 첫 번째, 당뇨와 당뇨 합병증 개선. 생강의 효능. 생강의 진저롤 성분은 인슐린 저항성을 향상시킨다. 생강은 당뇨병과 당뇨 합병증을 개선하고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 생강의 효과 및 먹는 법. 당뇨 환자 임상실험 결과이다. 생강가루 2g을 매일 당뇨병 환자 그룹에게 먹도록 했다. 혈당 수치가 무려 12%나 감소했다. 생강의 효능 효과 두 번째, 관절염 통증 완화. 생강의 효능. 생강의 진저롤 성분은 강력한 항염증제이다. 생강을 자주 음용하면 무릎 관절염 증상을 감소시키는 효과를 볼 수 있다. 생강의 효과 및 먹는 법. 생강식초 15cc에 물 7배를 희석해서 식후에 바로 먹는다. 관절염 통증 수치가 감소된다. 생강의 효능 효과 세 번째, 치매 예방 및 뇌 건강 향상. 생강의 효능. 생강은 뇌세포를 보호하여 치매 등 뇌의 질병을 예방하고 진행을 지연시킨다. 생강은 기억력을 회복시켜주고 뇌 건강을 향상시켜준다. 생강의 효과 및 먹는 법. 생강효소 30cc에 물 4배를 희석해서 먹는다. 기억력이 향상되는 효과가 있다.
생강의 효능 효과 네 번째, 혈중 콜레스테롤 및 체내 지질 감소. 생강의 효능. 생강의 진저롤 성분은 신체 내의 지질 농도를 감소시켜주는 효과가 있다. 생강은 심장병, 동맥경화, 뇌경색 등을 개선하고 예방한다. 생강 효과 및 먹는 법. 콜레스테롤과 체내 지질이 높을 때 생강가루 3g을 먹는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아지고 체내 지질이 감소된다. 생강의 효능 효과 다섯 번째, 항암 효과. 생강의 효능. 생강의 진저롤 성분은 췌장암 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며 유방암, 난소암에도 효과를 보인다. 생강은 항균작용이 있으며 DNA 손상으로 생기는 암을 억제시키는 효과가 있다. 생강의 효과 및 먹는 법. 암투병을 할 때 생강가루 3g을 매일 먹는다. 암 수치가 감소되는 효과를 볼 수 있다. 생강의 효능 효과 여섯 번째, 소화작용 및 복부 팽만감 개선. 생강의 효능. 생강은 속의 메스꺼움을 없애주는 대표적인 식품이다. 또한 가스를 제거해주고 위장즙과 소화기관을 자극하여 소화를 촉진시킨다. 생강의 효과 및 먹는 법. 소화가 되지 않고 복부가 팽만할 때 생강청 30cc에 물 3배를 희석해 먹는다. 소화력이 향상되고 가스가 빠지는 효과가 있다. 생강의 효능 및 효과 일곱 번째, 편두통 감소. 생강의 효능. 생강은 혈관이 부어오르거나 압력을 일으키지 못하게 만든다. 또한 편두통과 함께 찾아오는 메스꺼움을 없애는 효과도 있다. 생강의 효과 및 먹는 법. 편두통이 있을 때 생생강 50g에 물 250cc를 넣고 10분 동안 끓여 차로 먹는다. 편두통이 생겼을 때 먹으면 일반적인 치료제보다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 생강의 효능 효과 8. 근육통 완화. 생강의 효능. 생강은 천연 진통제 역할을 하는 항염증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근육 통증을 완화시킨다. 자주 음용하면 염증에 대항하는 힘을 기를 수 있다. 생강의 효과 및 먹는 법. 근육통이 있을 때 생강 오일을 바르거나 생강효소 30cc에 물 5배를 희석해 먹는다. 운동 후에 찾아오는 근육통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다. 생강의 효능 효과 9. 면역력 증진. 생강의 효능. 생강은 자연적인 통증과 발열 등을 풀어주는 역할을 하며 면역 향상에 좋은 항산화 물질이 많이 들어있다. 또한 바이러스와 싸우는 성분이 들어있고 면역에 필요한 영양 성분이 많이 들어있다.
생강의 효과 및 먹는 법. 면역력이 떨어질 때 생강식초 15cc에 물 7배를 희석해서 먹는다. 면역력이 향상되어 질병 예방에 도움이 된다. 생강의 효능 효과 10. 갱년기 증상 완화. 생강의 효능. 생강은 하복부를 따뜻하게 덮여줘 전체적으로 순환이 잘되게 하여 열을 내려준다. 또한 갱년기에 찾아오는 관절 통증에 도움을 주고 우울증을 완화해준다. 생강의 효과 및 먹는 법. 갱년기 증상이 있을 때 말린 생강 10g에 물 1리터를 넣고 750cc가 되도록 끓여 수시로 먹는다. 갱년기 증상이 개선되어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다. 생강의 효능 효과 11. 생리통 완화. 생강의 효능. 생강은 가장 오랫동안 사용된 여성들의 월경 치료제이다. 생강의 효과 및 먹는 법. 생리통의 강도를 조사한 임상실험 결과이다. 150명의 여성에게 월경기간의 첫 3일 동안 생강가루 1g을 매일 먹도록 했다. 생강이 시판되는 소염 진통제와 동일한 수준의 생리통 완화 효과를 가진 것으로 확인됐다. 생강의 효능 효과 12. 감기 예방 및 감염 억제. 생강의 효능. 생강은 감염을 예방해주고 인후통을 해소시켜주며 각종 세균과 바이러스를 죽이는 효과가 있어 감기 예방에 좋다. 생강은 치주염 등 잇몸 질환 예방과 치료에도 도움이 된다. 생강의 효과 및 먹는 법. 감기에 걸리면 생강 50g에 물 250cc를 넣고 10분 동안 끓여 꿀을 타서 먹는다. 초기 감기에 효과적이며 감기약을 복용하면서도 먹어도 된다. 생강의 효능 효과 13. 냉증 개선. 생강의 효능. 생강의 정유 성분과 매운 성분이 몸에 들어와 혈관을 확장한다. 또한 혈액을 맑게 정화해주면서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준다. 생강의 효과 및 먹는 법. 손발이 차가울 때 말린 생강 10g에 물 1리터를 넣고 750cc가 되도록 끓여 수시로 먹는다. 생강술을 하루 한 잔씩 마신다. 손발이 차가워지는 수족 냉증을 막아준다. 생강효능 효과 14번째, 다이어트 효과. 생강의 효능. 생강은 체온을 높여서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여 칼로리 소모량을 많아지게 하므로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다. 생강의 효과 및 먹는 법. 다이어트 할 때 생강식초 15cc에 물 7배를 희석해 식후에 바로 먹는다. 생강은 열량이 낮은 채소이므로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
생강의 효능 효과 15번째, 미세먼지 배출. 생강의 효능. 생강은 항염 항균 작용이 있어서 미세먼지에 들어있는 세균과 바이러스를 죽이고 감염을 예방한다. 생강의 효과 및 먹는 법. 미세먼지 때문에 목이 답답할 때 생강편강 한두 쪽을 입에 넣고 오물오물 한다. 침샘을 자극하여 미세먼지 배출을 원활하게 한다. 최고의 생강활용법. 어머니의 비법, 보약같이 생강 먹는 법. 평소에 어머니가 자주 만들어 주셨던 보약 중에서 최고의 보약, 생강 먹는 법이다. 몸에 흡수가 잘 되고 효능 효과가 좋은 6가지 방법을 소개한다. 첫 번째, 생강가루 만들어 먹는 법. 생강을 잘라서 건조기로 말려 분수기로 갈아 만든다. 보관하기 좋고 약효가 빠르다. 효초의 유튜브 생강가루 만들기를 참고한다. 두 번째, 생강편강 만들어 먹는 법. 생강을 얇게 썰어 설탕을 넣고 편강을 만들어 먹는다. 어르신들이 좋아하며 침샘을 자극하기에 좋은 방법이다. 효초의 유튜브 생강편강 만들기를 참고한다. 세 번째, 생강효소 만들어 먹는 법. 생강과 올리고당으로 효소를 만들어 먹는다. 균이 살아 있어서 장 건강에 좋다. 효초의 유튜브 생강효소 만들기를 참고한다. 네 번째, 생강청 만들어 먹는 법. 이미 만들어 놓은 생강효소를 불에 졸여서 청을 만들어 먹는다. 맛이 변하지 않아서 좋고 생강 맛을 진하게 먹을 때 좋다. 효초의 유튜브 생강청 만들기를 참고한다. 다섯 번째, 생강술 만들어 먹는 법. 생강에 소주를 넣어 생강술을 만든다. 급하게 몸을 따뜻하게 할 때 좋은 방법이다. 효초의 유튜브 생강술 만들기를 참고한다. 여섯 번째, 생강차 만들어 먹는 법. 생강 50g에 물 250cc를 넣고 약한 불에서 10여 분 끓인다. 쉽게 만들 수 있어서 좋고 흡수가 빨라 좋은 방법이다. 효초의 유튜브 생강차 만들기를 참고한다. 생강의 부작용을 알아본다. 생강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된다. 아무리 몸에 좋은 보약 생강이라고 해도 잘 먹어야 보약이다. 몸에 맞지 않으면 먹지 않아야 되며 먹어서 몸에서 나쁜 반응을 보이면 먹지 않아야 한다. 생강은 특히 곰팡이 피고 썩은 것은 먹지 않아야 한다.
첫 번째, 생강은 위에 자극을 준다. 생강은 위 점막을 자극하고 위액 분비를 촉진시킨다. 많은 양을 섭취할 경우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다. 두 번째, 생강은 따뜻하게 먹는다. 생강은 차게 마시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 될 수 있으면 뜨거운 물에 먹어야 한다. 세 번째, 생강은 몸에 열을 나게 한다. 생강은 혈관을 확장시키는 역할을 한다. 위궤양, 십이지궤양, 치질과 같은 출혈성 질환이 있다면 조금씩 섭취해야 한다. 열이 심하게 나거나 편도선이 부은 경우에는 먹지 않는 것이 좋다. 생강은 효초의 유튜브에서 검색한다. 지금까지 보약 중의 보약 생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미약하지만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농민들께서 소중하게 키운 생강으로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